반갑습니다. 리가켐바이오 홀더분들 삼식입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무려 10%의 엄청난 급등이 나섰다가 지금 매도 물량 나와주면서 살짝 위에 꼬리 그려주고 있어요. 어제 삼식이가 뭐라 그랬어? 리가켐바이오가 지금 갖고 있는 ADC 테마, 지금 뭐가 있어요? 이 LCB84라든지 정말 수많은 테마가 있고, 플러스 이제 바이오 시장의 전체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 알테오젠, 펩트론, 뭐 유한양행 다 마찬가지인 거야. 걔네가 올라가는 게 어떻게 돼? 리가켐 바이오도 다시 한번 일봉상으로 저점 높여가면서 차근차근 시세 분출 보여주잖아. 그런데 오늘 겨우 15만원 돌파했다고 매도할 거야? 아니라는 거지. 최소 이런 애는 20만원 그 이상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삼식이가 영상 찍어드리면서 이런 종목은 엉덩이 무겁게 딱 들고 가야 된다. 어제도 말씀드렸잖아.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어? 자, 어제 삼식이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지원군 삼식이다. 자, 17일 날짜 보일 거고, 리가켐바이오와 ABL바이오 찍어드리면서 7월달 역대급 기술 수출이 임박을 했고, 이번 상승 랠리 시작하면 바이오 대장이 바뀐다. 대놓고 말씀을 드렸잖아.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어? 지금 이 리가켐바이오 정말 엄청난 급등 보여주잖아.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내가 말씀드려보면 여기 이평선 지금 이제 다 막 수렴을 했어. 그리고 돌파하는 추세가 이제 막 나오기 시작을 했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건 언제야? 7월 10일 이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어떻게 됐어? 지금 엄청난 양봉 그린 거 17% 올라갔잖아. 그리고 얘 시가가 12만 원이야. 그럼 얘네가 매집했던 구간을 생각을 한다면 지금 얘네 세력들이 겨우 20%에서 30% 먹자고 엉덩이가 무거운 리가켐바이오 매집을 할까? 그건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얘네가 최소 알테오젠이 100만 원까지 가지, 100만 원 그 이상까지 가줘야지 바이오가 잠시 숨을 돌릴 건데, 우리 구독자분들 그런 거 다 어디다 잡아드려? 우리 공부방에다가 리가켐바이오 또 상향 리포트 잡아드렸잖아. 주요 파이프라인들 지금 HER2 ADC 그리고 TROPT ADC 매출 추정치 상향 계속 나오고 있잖아. 그래서 15만 원에서 어디 18만 원까지 계속해서 지금 우상향 시키는 거야. 그런데 이런 리포트 자료 어디에서? 우리 공부방에서 전부 다 잡아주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지금 영상 보시면서 도움이 됐다 하시면 뭘 눌러야 돼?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셔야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수익 봤다고 매일같이 말해주시는 분들이 있는 거야. 뭐 알테오젠, 더존비즈온, HBM 많잖아. 이런 것들 계속 나온다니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제 상반기 재미 좀 본 거야. 이제 재미 좀 본 거고 하반기 어떻게 돼? 더 큰 상승이 기다리고 있고 그 하반기를 이끌 게 누구야? 바이오기 때문에 삼식이가 리가켐바이오, ABL바이오, 뭐 알테오젠, 유한양행 싸그리 싹싹 잡아드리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우리 공부방에서 볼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공부방 입장하는 거 20초도 걸리지 않아. 20초도 걸리지 않으니까 그런 것들 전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이 알테오젠 말고 난 리가켐바이오를 조금 더 주목해야 된다. 왜냐? 지금 보시면 언제예요? 작년에 지금 11월 달에 엄청나게 펌핑이 나왔어. 그러다가 지금 알테오젠이 급락 나면서 뭐가 나왔어? 바이오가 지금 조정이 강력하게 나왔잖아. 그런데 얘가 지금 이렇게 슬금슬금 매물대 만드는 구간에서 지금 이제 겨우 펌핑이 조금 나온 거야. 14만 원대에서. 지금 요 정도 지금 펌핑 나왔다고 리가켐바이오 끝난 거야? 아니야. 앞으로 정말로 두두두두두 올라갈 수 있는데 그 대표적인 예시가 뭐야? 자, 보자면 NO2, 트로델비 다 어디야? 정말 전 세계적인 이 빅파마지. 이거를 지금 넘본다는 거야. 리가켐바이오가 LCB84로 ADC 시장에 정조준하고 있다고. 그래서 살짝 지금 여기로 보자는 거야. 리가켐바이오의 LCB84는 자체 개발한 ADC 플랫폼 기술인 콘주올을 적용해서 종양의 특이적 항원인 TROP2를 표적하는 신약 후보 물질인데, 여기서 정상 조직에서도 발현되는 특성 탓에 독성 문제를 피하기 어려웠어. 근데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만들었었지. 근데 이 콘주올 자체가 플랫폼은 종양의 환경 내 특정 효소 조건에서만 약물을 방출하는 기전을 갖고 있어서 이러면 뭐가 좋아? 기존에 있었던 것들에서 임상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진다는 거고, 플러스 이 항암 효과 자체가 정말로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세계에서 빅파마들이 리가켐 바이오가 갖고 있는 이 콘주올을 정말로 좋아한다는 거야. 실제로 지금 예시까지 나왔지. LCB84는 삼중 음성 유방암, 비소세포 폐암, 췌장암, 대장암 이런 것들에 다 골고루 적용이 될 수 있어. 그러면 이 콘졸이란 것 자체가 하나의 ADC 테마, 예를 들어서 뭐 폐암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테마, 바로 뭐예요? 암. 이 암이라는 테마에 공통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이 기술, 플랫폼 기술을 갖고 있는 게 누구야? 바로 리가켐 바이오인 거야. 그러면 빅파마들이 군침을 흘려 안 흘려? 흘리지. 왜? 이거 기술 하나면 내가 폐암, 뭐 간암, 췌장암 이런 거를 암이라는 거대한 테마를 모두 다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게 누구야? 리가켐 바이오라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리가켐 바이오 정말 많이 잡아드린 거야. 리가켐 바이오 또 볼까? 여기다가 딱 검색 한 번만 해보잖아. 정말 많이 나와. 자, 그리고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이렇게 목요일날 내가 영상 찍어드리기 전에도 지금 이렇게 목요일날 5,000분이 보는 거야. 5,000분들이 보고 있으니까 내가 영상도 찍어드리고 실시간적으로 대응까지 해드리는 거지. 그런데도 아직까지 18,000명이 들어있는데 안 들어있어. 근데 이미 우리 구독자분들 보자고. 이미 몇 명이야? 18,000명인 거야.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계속 열어둘 수 있을까? 없다는 거지. 왜냐? 우리가 종목을 하나 줘도 엄청나게 개미들 몰리면서 급등을 해버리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인원이 많아지면 컨트롤하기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딱 10명. 이번 영상에서는 딱 10명만 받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혼자서 지금 끙끙대지 마시고 뭐 있어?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삼식이 이 텔레그램 공부방 전부 다 무료이고 비공개 링크 발송해드릴 거야. 그래서 이 010-9868-3148 두 글자 아니지 한 글자 뭐야? 이 숫자로 3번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시는 건데, 우리가 정말 많은 것들 다 잡아드렸어. 그리고 여러분께서 공부할 수 있게 뭐 포스코부터 이렇게 뉴스 다 잡아주잖아. 자, 그래서 이렇게 6월 27일부터 리가켐바이오 지금 변곡 맥점에서 풍선 향기 난다. 이런 거 잡아주는 거야. 그럼 6월 27일 잠시만 볼까? 6월 27일이면 여러분들 이때야 이때. 이때 잡아주는 거야. 이때. 이때 잡아서 탕탕탕 올라가는 거라니까. 이 맥점을 정확하게 누가? 삼식이. 그리고 우리 공부방에서 잡아주니까 많은 분들이 들어와 있는 거라고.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께 우리가 이런 것만 잡아드려? 아니잖아. 또 누구 잡아드려? 이 펩트론 한번 잡아드리잖아. 펩트론 우리가 뭐 한 번 말해? 두 번 말해? 아니야, 여러분들. 우리가 이번 주에 딱 이런 뉴스 잡아주잖아. 자, 보시죠. 펩트론 1개월 지속형 치료제, 식약처 이런 거 바이오 싹 다 잡아주니까 펩트론 어떻게 됐어? 따라가겠지. 뭘 봐. 이 펩트론만 보자고. 얘가 지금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날짜 언제야? 15일 화요일. 딱 정확하게 잡아주잖아. 이때 언제야 날짜? 자, 15일 화요일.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런 뉴스들 뭐 일일이 다 찾아봐야 돼? 맥점 다 찾아봐야 돼? 여기 돌파는 맥점 다 찾아봐야 되냐고. 아니야. 우리 공부방에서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우리 이런 공부방 들어와서 정말 좀 안식 좀 취했으면 좋겠어. 맨날 주식시장 보면 어때? 전쟁 같잖아. 정말 전쟁 같단 말이야. 근데 우리 공부방에서 뉴스 잡아줘. 그 뉴스에 맞는 종목 잡아줘. 그 종목 매매 타점 잡아줘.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주식을 어렵게 할 필요가 있냐는 거야. 전혀 없다는 거지. 이런 거 다 잡아드리는 거고 우리가 1위 1비 하지 말고 차분히 있어봐. 지금부터 우리가 흐름 만들어주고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 앞에 보이는 번호 그냥 9868-3148 문자로 뭐예요? 숫자로 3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가 바로 이 공부방 비공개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고, 다른 애들과 다르게 우리가 왜 18,700명이 들어와 있겠어? 정말로 수익이 나고 있으니까, 정말로 기똥차게 시장 방향성 읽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이 리가켐바이오를 조금 더 분석을 해보자면 이 주봉상으로 봤을 때 내가 말씀드렸잖아. 이제야 여기를 겨우 돌파하는 중이야. 14만원대. 그러면 14만원에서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이 알다시피 15만원 간 거면 얼마 간 거야? 15만 6천원이면 대략적으로 20% 간 거야. 근데 내가 말했잖아. 지금 이제 개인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했다고. 이제 막 누가? 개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한 거야. 외인들은 나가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걸 갖고 야 삼식아 이거 개인들만 사는 거 아니야? 자, 근데 이 말을 어제 똑같이 했어. 어제도 지금 개인들 많이 안 샀어? 개인들 많이 샀잖아. 근데 내가 어제 영상 뭐라고 찍어드렸어 구독자분들. 지금 다들 알다시피 이렇게 찍어드리잖아. 자, 7월달 역대급 기술 수출 임박했다. 이번 상승 랠리 시작하면 바이오의 대장이 바뀔 수 있다. 이렇게 말해드리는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 자, 이때도 마찬가지였겠지. 자, 여기서 삼식아 많이 올라왔어. 왜냐? 12만원에서 14만원 간 거 아니야. 많이 올라왔네. 그런데 오늘 또 간다니까. 지금 시장은 가던 애가 또 가는 거라고. 가던 애가 또 또 또 또 가는 그러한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그래서 이거를 30분 봉을 보자고. 자, 쭉 올라와서 지금 뭐해? 얘네가 매물대 털어주는 그러한 움직임 보여주잖아. 그러다가 이 거래량 한번 터졌을 때 변곡 맥점에 잡아들여서 단기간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리가켐 바이오로 20%, 뭐 30% 먹여드리는 거지. 근데 내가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리가켐 바이오가 많이 올랐다고 하잖아. 자, 근데 이걸 좀 땡겨보는 거야. 리가켐 바이오가 뭐 바이오 시장 2024년에서 1차 파동, 그리고 한번 확 눌러주지. 확 눌러주고 어떻게 돼? 이제 막 2차 파동이 시작한 거라고. 근데 우리가 보고 있는 누구? 이 알테오젠에 비해보자고. 이 알테오젠이랑 차트가 비슷해 보일 수 있어. 근데 나는 이제 막 여기 위치에 있다. 한 번에 상승 파동이 더 크게 남아있다 생각을 해. 알테오젠은 자, 이제 이 파동 한 번, 그리고 횡보, 그리고 두 번, 세 번의 파동이 나온 거야. 그리고 역사적인 신고가 랠리가 나오고 있지. 그러면 누가 이 바이오가 가는 이상, 알테오젠이 가는 이상은 ADC가 죽을 수 있다 없다? 절대로 없다. 그러면 우리가 리가켐 바이오를 봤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하시고 싶은 말은 그거 같아. 야, 그럼 지금 잡아도 돼? 여러분들, 저는 이 박스권 벗어나지 않는 이상은 언제든지 잡아도 된다고 생각을 해. 이제 막 뭐가 생겼어. 자, 이제 보냐면 이제 막 여기서 어떻게 돼? 자, 지금 우리 화살표 뜨고 한 번 올라가고 두 번 올라가고 이제 계속 뭐가 됐어? 여기 맥점은 지켜주잖아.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뭐라고 봐야 돼? 이 세력들이 장난을 치고 있구나. 근데 그걸 한 번 돌파하는 게 얼마였어? 15만 원인 거라니까. 그러면 이 세력들은 8만 원에서 14만 원에서 우리 개미들을 계속 털어먹고 먹다가 15만 원 가려고 지금 이거를 장난쳤을까? 그것도 거의 지금 1년이 다 돼가는 시간을 아니라는 거야. 이 세력들은 한 번에 펌핑이 이제 나왔으니까 어떻게 돼? 여기서 이렇게 두두두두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을 만들 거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계속 내가 말씀드리는 거야. 이 바이오만 검색을 좀 해볼까? 자, 이 바이오만 보더라도 여러 가지 계속 말씀드리잖아. 바이오 사례가 이제 사업 날개 달았다부터 해가지고 계속 이런 거 말씀을 드리는 거야. 뭐 여러 가지 종목들 다 잡아드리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게 다 잡아드리는 거 맞아. 자, 그리고 이게 너무나도 이제 감사한데 이제 저희 카페를 실제로 운영하고 있어. 그래서 우리가 서로서로 어떻게 매매 타점을 잡았는지 공유도 하고 있는데 이거 펩트론 보여? 이렇게 71% 수익 보고 있는 거야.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또 나와 있네. 20% 이상 수익 보는 거라니까. 뭐 이런 분들만 있을까? 아니라는 거야. 정말 많이 이런 수익들 그리고 이런 뉴스 자료들 정말 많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뭐 알테오젠, 도전비즈온, HVM, KRSM 뭐 이런 거만 있어. 또 시장의 방향성 맞게 제일일렉트릭 이런 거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좋아하는 거지. 뭐 이런 거 뭐 한두 개 잡아드린 것도 아니고 수익 자랑해봤자 우리 구독자분들 배만 아플 거야. 근데 자, 지금 나오는 흐름 다 예상된 흐름이라고 우리가 흐름 잡아주잖아. 그래서 상반기에 어떻게 돼? 자, 원전 그리고 이 금융주가 시장 이끌었잖아. 금융주는 물론 지금도 우상향할 준비로 끝났지만 지금 그러면 하반기에는 누구로? 이 바이오로 넘어갔고 바이오에서 누구? 대장인 알테오젠이 최소 얼마야? 100만 원 넘어가지 않는 이상 이 바이오 시장은 끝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고 있는 종목 정말 황금주를 절대로 매도하지 말고 누구? 이 삼식이와 함께 끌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디야? 여기 여기 있는 번호 25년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삼식이 이 텔레그램 공부방 비공개 링크 바로 잡아드릴 거고, 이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9868-3148 문자로 딱 숫자로 3번 잡아주시면 리가켐바이오에 대한 매매 타점 가격 전략 잡아줄 거야. 근데 가끔씩, 정말 가끔씩 그런 분들이 있어. 삼식아, 야, 나 이거 지금 못 받고 있다. 왜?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어떤 거야? 이게 텔레그램 방이다 보니까 못 들어오신 분들이 있어. 자, 우리 삼식이가 우리 또 텔레그램 방 못 들어오는 분들 위해서 어떻게 잡아줘? 삼식이의 급등주라고 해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잡아주는 거 아니야. 공부방 리포트 먼저 확인해라. 근데 우리가 문자도 우리가 잡아주는 종목들은 어떻게 돼? 이렇게 의리 지켜서 다 잡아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돼? 이 매수가 잡아줬지. 이 매수가 잡아줘. 그리고 목표가 잡아줘. 공부방에서 비중 잡아줘. 현 시점에서 전 세계 가장 거대한 파이프라인 갖고 있다. ADC 84도 갖고 있잖아. 그러면 LCB84를 들고 있을 때 이 LCB84가 하반기 안쪽으로 기술 수출이 너무나도 지금 유력하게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문자 보내드리는 거야. 그리고 여기 이 변곡 매점 돌파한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 잠시 힘들지언정 이렇게 두두두두 따라가게 되겠지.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잡아주고 있는 거고, 이 공부방 리포트 자료까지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는 거 아니야. 이 공부방에서 우리가 이 리가켐바이오 말고도 현재 이렇게 시장 방향성 맞는 뉴스들, 이슈들 잡아주면서 지금 뭐 잡아줘? 관련주 잡아주는 거야. 그러면 우리 두사부님이라든지 뭐해? 우리 또박의 팀장님은 이런 거 잡아주는 거고, 삼식이는 이런 종목들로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챙겨주는 사람인 거야. 그러니까 뉴스 받아보실 분들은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우리 공부방 들어오면 되는 거고, 아니다 삼식아 나는 이렇게 문자 받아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셔. 그런 분들은 이 010-9868-3148 숫자로 3번만 문자 주신다면 지금 위에 꼬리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야. 분명 이 위에 꼬리 조금 더 크게 볼까? 이거 이렇게 보신다면 이 위에 꼬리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삼식이가 어떻게 이렇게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전부 다 대응 도와드릴 거니까 지금 어디로 이 숫자 3번 어디로 보내면 돼? 우리 구독자분들 바로 여기 010-9868-3148 숫자로 3번, 숫자로 3번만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왼쪽에 보고 계신 것처럼 매매 타점이라든지 가격 전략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 혼자서 좀 깜깜하게 매매하지 말았으면 좋겠어. 우리가 전부 다 잡아줄 거니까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지금처럼 앞에 보이는 번호로 어디야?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바로 010-9868-3148 숫자로 3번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삼식이가 준비한 리가켐바이오 브리핑은 오전 브리핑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 삼식이가 아마 영상 업로드 되자마자 우리 공부방에도 저희 중요한 공부 자료들 전부 다 올려드릴 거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공부할 수 있게 삼식이가 직접 잡아드리는 이런 자료들, 우리 공부방 자료들 누가 다 여기다 올려놨어. 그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전부 다 보시면서 아, 시장의 흐름이 왜 이렇게 가고 있고 얘네들이 왜 오버하면서 지금 이 바이오가 가고 있구나 이렇게 설명해 주는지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 자, 그럼 삼식이가 준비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 좀 준비한 작은 이벤트가 하나 있는데 그것까지 꼭 보셔가지고 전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가 있는데 딱 1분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집중을 해주신다면 제가 정말 어마어마한 선물을 준비했으니까요. 1분 꼭 집중을 해주시고, 현재 2025년 현 시점에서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 대장 섹터는 누가 뭐라고 해도 AI예요. 다들 아시겠지만 엔비디아 지금 시총이 4조 달러를 넘어섰고요. 네이버와 카카오는 AI와 코인 정책의 기대로 역사적인 상승 랠리를 펼쳐오고 있습니다. 뭐 두산 에너빌리티, 이건 원전 아닌가요? 원전은 누구 때문에? AI 때문에 올라가고 있잖아요. 더불어서 커지는 AI 기대감, 네이버 무려 18%가 올라가서 관련주 동반 급등을 하고 있고, 심지어 SK 하이닉스는 13년 만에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와중에 우리가 어떠한 종목을 사야 되는 건지 머리가 많이 아프실 것 같아요. 현 시점, 그래서 제가 하반기 무려 5배 떡상을 예고하고 있는 이 종목을 공개할 건데, AI 관련 대장주 먼저 3등은 카카오와 네이버였죠. 2등은 SK 하이닉스, 뭐 삼성전자가 될 수도 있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될 수 있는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공개할 수 있는 이 5배 떡상할 대장을 바로 공개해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아무렇게나 뭐 차트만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겠죠. 우선 뭘 봐야 돼요? 이 회사가 실제로 매출을 잘 내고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봐야겠죠. 꾸준하게 지금 매출이 엄청나게 급등을 해주고 있고, 이 종목은 제가 일부러 가려놨어요. 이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이니까요. 그래서 2분기 매출, 자, 오늘 날짜로 나온 겁니다. 7월 11일 날짜만 보더라도 2분기 매출이 38.6% 급증을 하고 있고 AI 수요의 시장 전망을 상회하고 있어요. 즉 이 종목은 뭐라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지금 수익이 나고 있고 심지어 이 섹터, 대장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이 제가 왜 계속 주목을 하고 있냐? 이 종목 지금 보시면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포함한 미국의 양자개발 컨소시엄 192조 양자 생태계 협력에 급등을 하기 먼저 시작을 했어요. 자, 실제로 지금 6월 달에 이 거래량 한번 체크를 해보신다면, 제가 일부러 다 갖고 왔습니다, 구독자분들. 자, 보신다면 6월 달 지금 어떻게 돼요? 지금 엄청난 매집봉이 나온단 말이죠. 근데 지금 주봉상으로 본다면 얘가 정확하게 여기 이 맥점에 막혀 있죠. 그러면 이 맥점을 뚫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두두두두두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이미 누구? AI 관련된 대장들은 전부 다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아직까지 펌핑이 남아있는 종목들, 심지어 세력들의 매집까지 끝난 이 종목을 바로 공개해 드릴 건데, 자, 제가 준비한 구독자 전용 이 히든 종목 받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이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010-9868-3148, 지금처럼 딱 두 글자 히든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신다면 7월달 매매 타점과 더불어서 하반기 공시 일정을 잡아드릴 거고요. 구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주목을 하고 있는 생태계 이 협력 대장 종목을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 어떤 종목이 급등을 할지 찾지 마시고 이런 히든 종목 받아보시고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다시 한번 두산 에너빌리티, 하이닉스, 카카오, 네이버와 같은 급등을 맛볼 수 있을 거니까 내가 하반기 히든 종목이 찾고 있다 하신다면 언제든지 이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010-9868-3148 이 번호로 히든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